연애와 결혼, 출산을 넘어 이제는 꿈과 희망, 그리고 모든 삶의 가치마저 포기한다는 N포 세대 청년들. 대한민국 청년들이 마주한 현실의 문제는 끝이 보이지 않는 것만 같은데요. 이러한 가운데 참신한 아이디어로 새로운 도전에 나선 청년 사업가들의 축제가 열렸습니다. 정원희 기자입니다.
남북한 대학생 청년들이 모여서 그러니까 서로 나눔을 통해서 사랑하고 소통하는 것이 우리가 통일이잖아요. 그래서 삼국에 숨어 사는 탈북민들한테 우리나 생필품을 나누는 일도 하고요. 원데이 클래스를 열어서 또 이렇게 소통의 장도 만들고요. 음식 문화 공유도 하고 있고 다양한 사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참신한 아이디어를 통해 자신만의 다양한 스토리를 써내려가고 있는 청년 사업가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비영리 사단법인 오픈핸즈가 주관하고 9개의 청년 단체들이 직접 기획과 진행을 맡은 청심환 페스티벌은 의미 있는 딴짓, 다양한 기회로 가는 샛길이라는 주제로 강연과 공연, 플리마켓 등이 펼쳐졌습니다. 플리마켓에는 의미 있는 사회적 가치를 추구하면서도 수익을 창출하고 있는 46팀의 청년 사회적 기업들이 부스를 꾸몄는데 각자 기업에서 갖고 나온 제품들과 함께 자신들만의 다양한 사회적 활동들을 소개했습니다. 특히 여기에는 성경 구절을 캘리그라피로 표현해 복음을 전하는 한성욱 캘리와 성경 각권의 이름을 옷에 영어로 새겨 판매하는 3927도 자리에 눈길을 끌었습니다.
회사를 이제 그만두고 이 일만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하고 있는 일은 이제 소셜 쪽에서 이제 이렇게 매일같이 말씀을 올리거나 아니면 이제 말씀에 기반된 어떤 제품들을 만든다거나 그런 식의 방향으로 지금 일을 하고 있어요.
저희는 기독교 company, Christian company인데 복음을 전하자는 주제로 이 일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일은 저희가 옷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옷에 성경 말씀을 새겨서 판매하고 있고요. 더 넓게는 Wear the Bible이라고 해서 성경 입기 운동을 하고 있는.
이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를 통해 즐겁게 일하면서 매일 복음을 증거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기쁜지 모른다며 도전하기까지 두려움이 많이 뒤따르겠지만 주변 환경이 아닌 하나님만 바라보길 당부했습니다. 한편 오픈핸즈 조명희 대표는 청년들이 기존 사회가 제시하는 획일화된 방식 안에서만 살아가고 있는 현실이 너무 안타까워 이번 행사를 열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 각자를 만드셨을 때는 각자의 소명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사회가 원하고 있는 대량 생산 체계에 찍어내는 듯한 그런 인간상이 아니라 각자 가지고 있는 달란트대로 그 소명대로 살아가기를 원하신다고 저희는 믿고 있습니다.
조 대표는 청년들이 이곳에서 또래 청춘들이 쓰고 있는 도전과 희망의 메시지를 보고 느낌으로써 자신들이 이 사회의 포기의 아이콘이 아닌 새로운 대안의 아이콘이라는 것을 깨닫기를 소망한다고 전했습니다. GOODTV 뉴스 정원입니다.